잡았어. 천원.
There's no other way. Yeah. When it hurts like this,
이렐리아 상대로 체력 극복은 안 되는 게 좋아요. 이렐리아가 체력템을 안 가가지고 효과가 안 나옵니다. 차라리 일격이나 저항이 좋은데 이 판은 자발 갈 것 같으니까 그냥 일격 들었어요. 저항은 선일 쪽이랑 좀 더 잘 맞고 자발 쪽은 일격이랑 좀 더 잘 맞는 것 같은 느낌? 노란검 시작이네? 야무지게 때려줬습니다. 이보다는 W각이 나오는 것 같아서 바로 W 찍어줬어. 릴리아가 거리를 너무 못 재는데? 못하는 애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자꾸 뭐랄까 감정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느낌? 스노우볼 굴리긴 제일 좋아요, 쿨감신이. 쿨감신 가서 이길 수만 있으면 쿨감신이 최고야. 근데 보통 쿨감신 가면 딜 약해서 톱날단검보다 좀 아쉬울 때가 있긴 한데 지금은 점화도 있고 보통 이렐리아가 Q로 뒤로 가기 때문에 저 뒤에 넘겨서 공을 써줄 준비를 하는 게 좋아요. 딱 이렐리아 앞에 나타가 쓰면 이렐리아 Q를 리븐한테 쓰면 리븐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공을 일단 뒤에 커서를 놓고 있는 게 좋습니다. 바로 넘어가자마자 세게.
자, 아지님 유튜브 템트리 추천 영상을 좀 봤는데 투도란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전 투도란을 잘 안 갔는데 투도란에 대해 평가가 괜찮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. 이렐리아가 저렇게 연길 삼 데스인데도 대담하게 하는 거 보면 못하는 애가 아니야. 어, 못하는 애는 쫄아서 아무것도 못하는데 쟤는 그 영킬 삼 데스라도 플래시 있네. 에이. 와, 이거 리신 나왔으면 졌겠다. 이렐리아가 너무 잘했다 방금. 이렐리아 입장에서는 진짜 아쉽겠다 이거. 거의 딴 거였는데. 리신이 옆에 있어서 한 것도 맞지만 스펠을 다 이해했으네. 아, 근데 이런 밑에는 이겨줘야지. 아, 근데 아쉬운데? 결과가? 쟤도 탑이었는데. 아, 이거 쟤도 아깝다. 이렐리아가 먼저 오는 상황이었네. 아, 이거 제드가 너무 스-, 빡시네. 이게 영킬 오데스 이렐리아가 맞나? <laughs> 아니, 이 사람 잘한다. 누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못하는 이렐리아는 확실히 아니.
카이사는 아직 버틸만 하긴 한데. 아, 카이사 노플. 아, 라비까지 떴어. 아, 나도 제드한테 못 살겠다. 이거 진짜 원콤 나겠다 제드한테. 잡았어. 죽지마 럼블. Nice. 에이피 마방을 좀 가고 싶은데 마방을 갈 수가 없잖아요? 그러니까 스테락을 올릴게요. 딜은 지금 잘 컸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가고. 제가 맨날 하는 말 있죠. 잘 컸을수록 탱, 못 컸을수록 딜을 가라. 이번 판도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원! 오케이. 바론 가던지. 내가 만들었어. 야, 얘들아 거의 다 왔다잉. 야, 밥상 차려놨어. 너희들 그냥 버스 타기만 하면 돼. 지금 다 해놨다 지금. 십팔 렙 찍었고. 방금 제드 딴 게 좀 컸다.
아, 이겼다. 캐리했다. 아, 좋았다. 질 뻔했어. 제제. 아, 오랜만에 좀 만족스러운데? 오랜만에 되게 만족스러운 판인데 오늘? 오랜만에 엄청 만족스러운 판이야. 리신 잘했다. 딜량 당연히 일 등이고. 제제.